GIANT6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용캐스터입니다. 롯데자이언츠는 3월 13일에 창원에서 벌어진 NC 다이노스와의 연습 경기에서 4대2 승리를 거둬내며 3월 스프링캠프 6연승으로 전승 행진을 이어나갔는데요. 이날 처음으로 선발 등판한 롯데 앤더슨 프랑코 선수는 3이닝간 총 52개의 투구수를 선보이며 1피 홈런을 포함한 4피안타 1볼넷과 1개의 탈삼진을 기록하는 등 최종 1실점으로 NC 타선을 틀어막았습니다. 최고 구속은 지난 첫 번째 등판에서 보여준 154km에서 1km가 증가한 155까지 찍었는데 도중 볼이 완전히 빠지는 등 다소 불안한 컨트롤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어쨌든 연습 경기고 나름대로 위기관리 능력을 또 보여주는 등 볼넷도 한 개에 불과했고 어떻게든 꾸역꾸역 막아내며 쉽게 무너지는 피처는 아니라고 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 증명을 해낸 경기가 아니었나 조금은 조심스러운 긍정적인 평도 내리고 싶은데요. 레퍼토리는 전체 52개 투구수 중 패스트볼이 31개로 전체 60% 비중을 차지했고 이 밖에도 슬라이더 10개와 체인지업 8개 그리고 투심도 2개를 섞으며 총 4가지 구종을 마킹했습니다. 현재 자가진단으로는 벌써 몸이 95% 정도 올라왔다라고 평가한 앤더슨 프랑코 선수는 지워져 버린 지난 시즌의 실전 감각을 남은 시범 경기에서도 어떻게 끌어올리느냐가 가장 큰 자신과의 싸움이 될 듯한데요. 이 밖에도 연이어 등판한 댄 스트레일리 선수 역시 4이닝간 총 67개의 투구수를 기록하며 1피안타 1볼넷에 무실점으로 그야말로 완벽한 피칭 내용을 보였습니다. 확실히 스트레일리 선수는 이제는 KBO 리그 2년차에 어느 정도 한국 리그에서도 관록이 생기면서 타자를 상대함에 자신감도 넘쳐나는 것 같고 최근 등판 일지들을 보면 2년차 징크스라고 하는 말은 이 스트레일리 선수에게는 통용이 되지 않을 듯한데요. 아무튼 이래저래 참 기대가 많이 되는 롯데 거인 마운드의 원투펀치입니다. 이어서 2군 소식도 간단히 전달을 해드릴 텐데요. 같은 날 롯데 김진욱 선수가 오는 20일 SSG 랜더스와의 시범 경기 첫 번째 경기에서 선발 등판 예고가 됐는데 그 전에 최종 점검 달이었던 13일 김해 상동에서 벌어진 SSG 랜더스 2군 등판 경기에서 2.2이닝간 총 48개의 투구수를 기록하며 1피안타 3개의 볼넷 4탈삼진에 무실점 피칭을 이어나갔는데요. 지난 3일 상무와의 연습 경기에서 2이닝간 총 33개의 투구수를 기록하며 1피안타 3탈삼진에 무사사구에 이은 두 번째 영봉 피칭이 되었는데 이날 경기에서 조금은 오점이 있다면 3개의 볼넷을 손꼽을 수가 있겠습니다.
김진욱 선수는 지난 상무전에서 147km까지 찍었을 정도로 기세와 페이스가 상당히 좋았었는데요. 이번 SSG 랜더스와의 경기에서도 146km까지 마킹을 했고 이 밖에도 커브와 슬라이더를 구사를 했는데 새롭게 장착을 시도하고 있는 체인지업은 아쉽게도 아직까지 선보이지 않았습니다. 최근 롯데는 앞선 메인 원투펀치부터 시작해서 박세웅, 노경은, 이승헌, 서준원의 김진욱 선수까지 그 퍼포먼스도 상당한데요. 최근 몇 년간 선발 로테이션을 구상하는 롯데 구단 입장에서 이를 선발을 해야 하는데 이렇게 행복한 고민을 했던 적이 언제였나 싶습니다. 이어서 롯데는 다가오는 16일과 17일에는 이번 스프링캠프 마지막 연습 경기인 NC 다이노스와의 2연전을 앞두고 있고, 이어서 20일부터는 정규리그 최종 점검에 시범 경기가 공식적으로 열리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우리 구독자님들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